2026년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KAI는 또 하나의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바로 KAI AB-2. 이 항공기는 단순한 전술기나 수송기가 아닙니다. 스텔스, 다목적, 초고속, 그리고 AI 시스템까지 탑재된 최첨단 공중 플랫폼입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 차세대 항공기는 과연 어떤 능력을 지녔을까요? 지금부터 2026 KAI AB-2의 모든 것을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외관, 익스테리어. AB2는 미래적이고 공격적인 실루엣을 갖춘 중형 쌍발기입니다. 기체 전체는 레이더에 잘 포착되지 않는 스텔스 재질로 설계되었으며 외부 표면은 반사율을 최소화하는 특수 코팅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양 날개는 다이아몬드 형상의 에어로 디자인을 적용해 고속 기동성과 공중 제어를 최적화했습니다. 후방 쪽에는 열 감지를 회피하는 적외선 방출 억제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외형은 마치 전투기와 수송기의 중간 단계처럼 보입니다. 무장 장착 포인트는 날개 아래에 감춰져 있어 스텔스 능력을 유지한 채 다양한 미사일과 폭탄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성능, 퍼포먼스. AB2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다목적 성능입니다. 기본적으로는 고속 정찰, 공중 지원, 무기 운반, 전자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기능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최대 속도 마하 1.2, 항속거리 약 3200km, 최대 이륙 중량 28톤, 탑재량 7톤 이상의 무장 및 장비. 엔진은 한국에서 자체 개발한 K-터보 X2 터보팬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소음과 열신호를 줄이면서도 강력한 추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자율비행 모드, AI 표적 자동 추적, 전파 방해 회피 시스템 등 최신 전자전 기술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내부, 인테리어. 조종석 내부는 최신식 디지털 콕핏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인 아날로그 계기판은 완전히 제거되었으며 4K 해상도의 스마트 HUD, 터치스크린 기반 제어판, 음성명령 인식 시스템 등이 적용되어 조종사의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2인승 구조로 되어 있으며 앞좌석은 주조종사, 뒤좌석은 임무 통제사 혹은 AI 분석 요원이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긴급 상황을 대비한 자동 탈출 시스템과 고도 조절용 산소 마스크 시스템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위성 연결을 통해 지상 통제센터와 24시간 연결되어 작전 지휘가 가능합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안전기능, Safety Features. KAI AB2는 생존성과 안전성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레이더 회피 설계, 스텔스 형상과 전자파 흡수 소재 사용, 자동 위협 감지 시스템, 미사일 접근 시 자동 회피 기동, 전자전 보호 기능, GPS 교란, 레이더 방해 신호 대응, 비상 탈출 시스템, 초고속 탈출 좌석과 자동 낙하산 전개, AI 위협 분석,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 조종사에게 위험 경보 제공, 이 모든 기능은 실제 전장 상황에서도 파일럿의 생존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가격, Prices. KAI AB2의 단가는 약 8,500만 달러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장착무기, 전자전 옵션, 항속 연료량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국 공군은 이미 20대의 선주문 계약을 체결했으며 중동 및 아시아권 국가들에서도 수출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이 가격은 스텔스 기능, 다기능 플랫폼, AI 통합 시스템 등까지 고려할 때 가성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매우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026년형 KAI AB2는 단순한 항공기를 넘어 대한민국이 세계 방산 시장에서 독자적인 입지를 구축할 수 있는 핵심 자산입니다. 공중전, 정찰, 전자전까지 모두 수행 가능한 만능 플랫폼, 그리고 자율성과 스텔스 능력을 겸비한 진정한 미래형 전투기. 이제 전 세계는 한국을 단순한 수입국이 아닌 기술과 전략을 수출하는 방산 강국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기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